자, 조립제법편 들어갑니다. 시험에 많이 나온 유형편이고요. 자, 조립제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이쪽에 그쵸. 여기 영이 되는 값의 앞에 계수가 일인 경우가 있고요. 일이 아닌 경우가 있어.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반드시 나눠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조립제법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A와 B와 뭐 이런 식으로 문자를 써서 이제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자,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이 여기를 보지 마시고 조립제법을 봤을 때 조립제법은 언제 실시하시는 거냐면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눌 때 계수만 가지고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그쵸? <clears throat> 그래서 참고 교재는 사실 알피엠이에요. 알피엠인데 뭐 교재 없더라도 그냥 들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문제 가볼게. 자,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빼기 오 엑스 플러스 일을, 일을 x 빼기 이로 나눌 때, 자, 이건 기본 타입이야. 즉, 기본 타입이라는 거는 어, 여기를, 여기를 영으로 하는 값으로 이제 조립제법을 할 건데요. 조립제법 할 거죠. 그쵸? 계수만 갖다 쓰는 거야. 삼, 마이너스 이, 오, 일. 그 다음에 영이 된 값 이죠. 그치? 뭐 이를 뭐 위에다 쓰나요? 보통 위에다? 저는 밑에 쓰는데. 자, 그래가지고 이제 가는 거야. 밑으로 그냥 내려오고 곱하죠? 육 더합니다. 이렇게 더해요. 곱해요. 그치? 그 다음 더합니다. 그쵸? 아, 마이너스인가요? 어, 마이너스. 죄송합니다. 더하니까 여기 삼, 그 다음에 여기 곱하니까 육, 여기 칠 이렇게 됐어. 자, 이거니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요 문제잖아 지금. 그렇지? 그러면 여기가 이제 A가 돼 있는 거죠. 여기가 A가 돼 있는 거고, 문제 이렇게 보시면 이게 R이 돼 있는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게 B가 돼 있는 거지. 어, 여기 잘 관찰해 보시면 되겠지. 이 문제 해드리는 거야. 그쵸? 자, 요거는 특별한 케이스가 없으니까 나온 대로 요게 몫이 되는 거야. 요게 몫. 근데 이제 이건 좀 알아두셔야 돼. 얘가 삼 차를 일 차로 나누었으니까 몫은 이 차항의 계수가 나온 거야. 이 차항. 따라서 얘를 사실은 항등식으로도 쓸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돼. x 빼기 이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r 이렇게 쓰는 게 조립제법인데, 어, 큐엑스 자리에 갖다가 얘를 갖다 그대로 쓰시면 된다는 얘기지. 그대로. 그러니까 그대로 쓰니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그다음 나머지가 칠. 자, 이렇게 쓸 수 있어야 여러분이 완벽히 공부를 한 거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험 문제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R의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치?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이 계산해 보시면 되겠죠? 사 더하기 팔 더하기 칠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맞나요? 그래서 음, 십구인가요? 그럼? 십구? 어, 십구? 맞나? 저 선생님이 지금 수업에 집중하다 보니까 답이 안 맞나 확인을 좀, 어, 십구 맞네. 그렇죠. 십구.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 어, 잠깐만. 어, 십구. 십구 맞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문제 넘어가고요. 자, 조립제법이 조금 더 <clears throat> 꽈서 나오면 살짝 꼬아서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제일 마지막 문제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자, 조심하자고. 자, 마지막은요. 이 영이 되는 값이 분수가 나오는 케이스인데, 어, 몫을, 몫을 반드시 한번 이 앞에 있는 수로 나눠 놔야 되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 이거야. 자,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c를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눈대. 거기에 대해서 조립제법을 한번 맞춰봐라. 그럼 A, E, B, 일, C, 마삼, 마삼, 네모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이, 네모, 여기 칠 이렇게까지 해놨어. 됐죠? 그, 그 문제가 얘야 지금. 자, 그랬을 때 어, A, B, C를 이제 다 곱한 값과 몫을 차례로 나열한 것을 구하래. 자, 그럼 이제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영이 되는 값이 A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걸 알 수 있겠지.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 자, 내려오고 곱하니까 마삼 된 거 아니야. 그럼 B는 <clears throat> 아직은 모르는데 얘랑 얘랑 더해서 얘가 나온 거 아니야. 그럼 B랑 얘랑 더해서 이가 나온 거니까 B는 오라고 쓸 수 있겠다. 됐죠? 그 다음 네모는 여러분이 맞춰주셔야지 뭐 이렇게 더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얘랑 얘랑 곱하니까 쫙쫙 플러스 되고요. 어, 얼마가 되겠습니까? 여기 삼이 되겠지. 삼. 음. 그리고 C는 거꾸로 올라가니까 얼마야? 사가 되겠다. 그래서 B는 오가 되고 C는 사가 되니까 어, 이해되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에이비씨 값 먼저 구하는데 중요한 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몫이라는 거야. 몫이 얘가 몫이 된다가 아니라 반드시 몫을 요걸로 한번 나눠줘야지 결과물이 똑같다 그런 얘기 했습니다. 따라서 몫은 여기에 있는 녀석을 반드시 이로 나눠 놓으셔야 되니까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인 녀석을 찾으시면 돼. 그 다음에 얘하고 오하고 사를 곱하는 거니까 아, 이렇게 되고 결국은 마이너스 삼십이다. 그럼 마이너스 삼십하고 요거 나온 거 찾으니까 팔십일 번의 정답은 몇 번이다? 이 번이다. 자, 여러분 문제가 혹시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 잠깐 선생님이 아이고, 들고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 자, 이렇게 잠깐 비교해 보시고, 자, 여기 앞에 이가 있을 때 몫을 반드시 이, A, 여기가 A다 그럼 반드시 몫을 A로 나눠 놔야 돼. 여기가 삼이다 그럼 여기 삼으로 나눠 놓. 여기가 사다 그럼 여기 사로 나눠 놔야 돼. 자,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뜻이겠죠? 어, 자, 요렇게 여러분이 조립제법과 다항식의 나눗셈, 기출 유형 나올 수 있는 문제를 지금 올려드리도록, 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 나옵니다. 대표 문제자. 다항식이 있어요. 이게 있는데 A가 안 나왔어. A로 나눴을 때 몫하고 나머지가 나왔대. 대표 문제 칠십이 번 요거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보세요. 이엑스 네제곱 더하기 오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엑스 빼기 십을 A로 나누었더니, A로 나누었더니, 어, 몫이, 몫이, 몫이 이엑스 제곱 빼, 아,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삼이고, 나머지가 얼마래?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인데, A를 구해봐라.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A를 구해봐라. 얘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자, 이거는 여러분 어떻게 나누는 거냐면 지금 보세요. 위에도 나왔잖아. 지금 이게 A야. 이게 당시 A, 아, 이게 원래 이게 A고 이게 B야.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 저 A를 요게 B라고 생각하면 B로 나눈 몫이 얘가 Q야. 얘가 큐엑스고 얘가 다항식 큐엑스고 Q고 나머지가 R이잖아. 그럼 얘를, 얘는 사실 식이 아니야. 얘를 우리가 항등식으로 쓰면 어떻게 되냐면 A는 비큐 플러스 R이라고 쓸 수 있지. 그러면 너는 요거가 여기 A가 되고, 그쵸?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구조를 한번 그냥 써볼게. 그러면 얘를 이렇게 진짜로 써보면 이엑스 네제곱 더하기 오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엑스 빼기 십을 A가 뭔지 모르지만 아까 A가 B란 얘기고 몫이 이렇게 나왔는데 나머지가 나왔어 여기에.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나머지를 절로 넘겨버려. 그냥 넘겨버리라고요. 그걸 얘를 항등식처럼 가로로 써놓는 거야. 그러면 이엑스 네제곱 더하기 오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엑스 빼기 십은 A 곱하기 요거 몫 있지? 몫을 이렇게 가로로 쳐주면 몫이 있겠고 나머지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이 나머지를 열로 점프시켜버려. 이항시켜버리라고요. 그러면 자, 일 차 항이 넘어가니까 일 차 항만 여기 십삼 엑스로 변하고 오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오잖아. 이렇게 되면서 여기 나머지가 없는 꼴로 만들어내란 말이야. 그러고선 어딜, 어떤 걸로 나눠버리냐? 얘로 나눠버리면 되는 거야. 얘로 나눠버리면 된다 이거야. 얘로. 얘로 나눠버리는 거야. 이렇게 나머지. 아유, 여기 나머지 쓰셔야지. 됐죠? 그러면 지금 이 친구를 이 친구로 나눌 때 조립제법은 쓸 수 없다 이거. 이 차식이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조립제법은 일 차식일 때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예, 일 차식일 때만 쓸 수 있으니까 얘를 얘로 그냥 나눠버리는 거야.
알았죠? 어, 그냥 직접 나누기를 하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직접 나누기를 하시면 답이 어떻게 되느냐? 요건 이제 여러분이 직접 해보세요. 여러분이 반드시 요거는 써놓고 한번 좀 빨리 적으세요. 어, 빨리 적으시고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편의상 시간 관계상 좀 생략을 할게. 그래서 이 녀석이 칠십 번이야. 그래서 여기 보면 아, 칠십이 번이죠? 칠십이 번, 칠십이 번. 그렇죠. 어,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해설이 나와 있어. 간단하게. 어. 무슨 말 알겠죠? 지금 이 이야기, 여기 나머지 부분을 여기로 넘겨서 이 식을 바꿔서 십삼 엑스 빼기 십오 맞죠? 십삼 엑스 빼기 십오로 바꿔서 오히려 이다항식으로 나누면 얘가 나온다는 거. 음, 아시겠죠? 음, 자, 요런 문제를 여러분이 꼭 한번 살펴보시라 이런 얘기야. 음, 매일 직접 나누기를 많이 하시, 하셨었는데, 어, 요렇게 여러분이 한번, 어, 한번, 그렇죠. 요렇게 알아주시면 되겠다 이거야. 자, 다음 시간엔, 다음에는 자, 시험에 많이 나오는 곱셈 공식 심화에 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